복음 묵상에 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의 복음 묵상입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사랑으로 완성됩니다. 교회에서 진행되는 다양한 사역을 감당하다 보면 사람을 사랑하기보다 참신하고 색다른 아이디어를 사랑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15절은 우리에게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해야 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어떤 일을 감당할 때 언제나 기억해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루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 진리를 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진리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타인과의 관계도 버릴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사랑으로 완성된다는 것을 기억하며 믿음의 본이 되시는 예수님을 날마다 닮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에베소서 4장 1절로 6절의 말씀으로 오늘의 복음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주도 한 분이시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니 곧 만유의 아버지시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에 계시도다. 아멘. 오늘도 복음으로 기쁨 가득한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